저희 저는 5조 황제한 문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곧 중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풍은 일단 퓨리, 퓨린메타볼리즘에 어떤 디소이드가 생긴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곧 혈중 유릭애시드의 농도가 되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단 유릭애시드의 과정을 보면 일단 하이포젠틴이 젠틴 옥시데이지에 의해 잔틴이 되고 잔틴이 또다시 예에 의해 유릭애시드가 됩니다. 이유릭애시드가 너무 많이 쌓여서 하이퍼 유리세미아가 일어나면 바로 이제 중풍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때 이곳을 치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는데 일단 급성 고트는 어 첫째 콜히친, 둘째 글루코콜트코이드, 그리고 엔세이드에 의해서 치료가 되고 그 다음에 크로닉 고트는 어 알로퓨리놀, 그 다음에 예, 설펜파이라졸, 그 다음에 프로벤애씨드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과정을 보면 짜진 옥시데이지를 억제하는 것은 알로피린어리고 프로빈 애시드와 셀핀 하이라조는 일단 네프론에서의 유리 애시드의 배출을 도와줘서 하이퍼 유리 세미를 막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이퍼 유리 세미하는가 일어났을 때 과정을 보면 어떤 유리 애시드 크리스탈을 만들어서 조인트와 키드니에 축적이 돼서 큰 일이 일어나는 것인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사이토파인을 릴리즈하게 되고 그 다음에 미트로필의 액티베이션을 마이그레이션을 액티베이션하게 됩니다. 따라 이러한 이에 예, 뉴트로필의 마이그레이션은 더 많은 디포지션을 일으키기 때문에 더욱더 심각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아까 말한 그 콜시티는 이 마이그레이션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따, 어, 따라서 고트의 이러한 발병 기전과 그에 따른 치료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끝.